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를 통해서 세계 명사의 어록을 살펴보며 그들의 지혜를 우리 것으로 만들어 보는 시간. 오늘은 주제가 woman, 여성인데요. 세 분의 저명인사 여성을 모셔왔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아래 보시는 대로 루스벨트 대통령 부인 되시는 미국의 영부인, 이분의 명언. 우리 여자들을 tea-bag이라고 그랬어요. 그 이유가 밑에 나왔죠. 좀 더 자세한 내용 우리 이 어록 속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여기 보시는 대로 두 분의 영부인이에요. 한 분은 루스벨트 대통령 부인 엘리너 루스벨트고 또 한 분 아시죠? 그렇죠. 오바마 대통령 부인 미셸 오바마. Women are like tea bags. We don't know our true strengths until we are in hot water. There's no limit to what we as women can accomplish. Limit, 명사일 때는 한계, 동사는 한계를 짓다. 명사인지 동사인지는 문장 구조에서 판단하기로 하고요. What, 뭐뭐 한 것. Accomplish, 성취하다. Women are like tea bags. 여성들은 티백과 같다. We don't know. 우린 모른다. Our true strengths. 우리 여성의 진정한 힘을 모른다. Until we are in hot water. 뜨거운 물에 우리가 들어가기 전까지는 잘 모른다. 여기서 말하는 hot water는 위기 이런 거겠죠. 위기 상황을 처했을 때 강한 게 여성 아닐까요? 어머니 아닐까요? 이렇게 너무 멋진 이야기를 지금 루스벨트 대통령 부인이 하고 있어요. 여성을 티백으로 비유를 했는데 이것 여러분도 우리말로 좀 활용해서 한번 적절한 그 상황이 오면 사용해 보시면 어떨지요. 영어면 더 좋고요. 여성을 티백으로 비유해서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면요. 뜨거운 물에 넣어봐야 알 수 있으니까. 그 다음, there is no limit to what we as women can accomplish. Limit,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네요. 한계, 한정, 없다. 뭐에 대해서? We as women, 여성으로서 우리가 what we can accomplish, 성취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한계가 없으니까 여성이 성취할 수 있는 그 한계는 무한정하다. 여성의 무한정한 잠재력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Women are like tea bags. We don't know our true strengths until we are in hot water. 뜨거운 물에 들어가 봐야 티백의 진짜 진가를 알 수 있듯이 우리 여성도 이런 티백과 같다. 위기가 있을 때 그 여성의 진가가 나온다.
There is no limit to what we as women can accomplish. 여성으로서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거에 한계가 있겠는가? 없다. 뭐든지 성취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네요. 자, 우리 또 다른 여성 말씀 좀 찾아볼까요? 이번에 모셔온 여성은요, 글로리아 스타이넘, 미국의 저널리스트, 언론인이시군요. Women are always saying, we can do anything that men can do. But men should be saying, we can do anything that women can do. 여러분도 이 내용 동의하시는지요? 이 문장 구조 속에는 제가 녹색으로 표시한 부분에 그 that이 나오는데 이거는 관계대명사가 지금 that으로 사용된 것이에요. 특히 선행사가 anything 같은 것이 나올 때는 which 대신에 관계대명사 that을 쓴다는 것. Women are always saying, 여성들은 항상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요. We can do anything that men can do. 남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면 뭐든지 우리 여자도 다 할 수 있다. 이런 말을 늘 한답니다. Anything이라는 선행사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which 대신에 that을 쓴다는 것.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는 방법, 이것이 접속사라면 뒤에 문장이 완전히 다 나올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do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 목적어가 anything이기 때문에 따라서 관계대명사라는 것을 판단 내릴 수 있죠. 여성들은 항상 남성들이 할 수 있는 거 우리 여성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늘 얘기를 하지요. But men should be saying, 하지만 남자들도 꼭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답니다. We can do anything that women can do. 여성이 할 수 있는 일이면 우리 남자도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지요. 남녀 똑같이. 네, 요새는 많이 바뀌었어요. 집안일을 돌보는 남성도 많고요. 또 여자 전용의 직업이었던 분야의 남자들도 많이 들어오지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Women are always saying, we can do anything that men can do. But men should be saying, we can do anything that women can do. 이렇게 여성, 남성이 공이 함께하는 이런 사회가 더욱더 발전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성에 관한 주제 가지고 지혜의 말씀 세 분의 여성으로부터 배웠어요. 특히 여러분 뭐가 가장 머릿속에 남습니까? 저는 여성을 티백으로 비유한 부분 많이 여러분도 활용해 보시고요. 이 영부인의 명언을 염두에 뒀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